립라이너의 새로운 선택, 아떼 스머징 립 펜슬 이씨오엘오알에스는 부드러운 발림성과 뛰어난 지속력으로 매일의 메이크업을 완성하는 데 최적입니다.
Artlist dot i o.
자연스럽게 그려지고 발색이 선명하며 뭉침없이 부드럽게 펴바를 수 있어 깔끔한 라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자연스러우면서도 선명한 색상 표현에 만족하며 오래 지속되어 번짐이나 지워짐 걱정 없이 하루 종일 선명한 립라인을 유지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. 쿨톤과 웜톤 모두에 어울리는 다양한 색상으로 피부톤에 맞게 연출 가능하며 매트와 쉬머 효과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재구매하는 고객들이 많으며 자연스럽고 세련된 마무리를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